2025년 10월 4일 미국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 펜스테이트 대학교를 졸업하고 미인대회에 출전하며 모델 활동을 준비하던 23살 케이다 스캇. 케이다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약 2주 전부터 한 요양원에서 야간 근무를 시작했죠. 10월 4일 친구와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집에 온 케이다는 오후 9시 45분 출근을 위해 집을 나섰습니다. 오후 10시부터 새벽 6시까지 근무하기로 되어 있던 케이다는 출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누군가와 통화를 하며 이딴 걸로 전화를 한다는 게 믿을 수 없다면서 건물 밖으로 향했고 주차장에 서 있던 검정 SUV를 타고 누군가와 사라지고 말았는데요. 주차장에 자신의 차는 덩그러니 남겨둔 채 사라진 케이다. 새벽 6시 근무가 끝난 시각 그녀의 동료들은 그녀가 돌아오지 않았다는 사실을 가족들에게 전달했고 그녀가 지속적으로 연락을 받지 않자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케이다의 부모는 그녀가 며칠 전부터 모르는 번호들로 전화와 문자를 지속적으로 받아왔다는 사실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그녀의 휴대폰은 실종 당일 밤 즉시 전원이 꺼졌으나 그녀가 차고 있던 애플워치가 요양원에서 차로 약 11분 정도 떨어진 오버리 수목원에서 마지막 신호를 수신했죠. 실종 6일째부터 케이다의 애플워치 신호가 마지막으로 잡혔던 수목원에 수십 명의 형사, K9, drone, 잠수팀이 동원되어 6만 5천 평이 넘는 땅을 수색했죠. 하지만 이렇다 할 케이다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형사들은 케이다의 애플 계정을 통해 그녀의 최근 연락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실종 이틀 전인 10월 2일 새로운 번호라며 켈이라는 사람으로부터 문자가 왔고 실종 당일인 10월 4일 케이다가 켈이라는 남성에게 날 다시 납치해줘 라는 문자를 남겼습니다. 아직까지 케이다와 켈이 10월 2일 전 어떤 연락을 주고받았는지 어떤 접점이 있었는지는 전혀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그날 밤 케이다가 일을 하기 싫어 농담으로 던진 말이었는지 실제로 그들이 싸운 것인지 전후 사정은 확실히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건 상대를 잘못 골랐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수사 과정에서 단 한 사람의 이름이 끊임없이 오르내렸습니다. 바로 켈. 그는 2004년생 키온 킹이었습니다. 케이다 실종 하루 전으로 시간을 잠시 되돌려보겠습니다. 10월 3일 오후 11시 30분경 2008년형 검정 현대 엑센트가 도난당했다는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배달기사가 물건을 내리러 잠시 시동을 끄지 않은 채 내린 틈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검정 옷을 입은 한 흑인이 차를 탈취했다는 신고였죠. 그리고 10월 7일 주차된 차량에서 화재 신고가 접수되어 출동한 소방관들은 며칠 전 도난되었던 바로 그 현대 차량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차량은 불에 타 심각히 훼손된 상태였습니다. 케이다의 마지막 행적이었던 수목원 인근 CCTV를 확인하자 이 검정 현대차가 케이다의 애플워치 및 휴대폰과 같은 시각, 같은 장소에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그 차는 수목원 근처 한 폐교와 체육관 사이 주차장에 이틀 넘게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실종 당일 케이다가 타고 있었던 것으로 주장되는 이 차량이 주차장에 진입한 후 한 남성이 차에서 내려 CCTV 화면에서 사라졌는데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인 10월 5일 오후 11시 39분경 또 다른 차가 검정 현대차가 주차되어 있던 이 주차장으로 진입했습니다. 1999년형 금색 토요타 캠리, 바로 keonking 소유의 차였죠. 차에서 두 명의 사람이 내렸고 새벽 3시 56분까지 약 4시간 반 동안 그들은 이 공간에 머물렀는데요.
근처를 배회하던 두 명은 먼저 주차되어 있던 검정 현대차로 향했고 한 명이 토요타 캠리에 신호를 보내자 차에 타있던 운전자가 전조등을 켜고 주차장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남은 두 명이 현대차 조수석에서 사람의 시신으로 추정되는 무거운 물체를 꺼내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약 30분 후인 새벽 4시 25분 두 인물이 다시 현대차로 돌아와 잠시 탑승했다 내린 후 CCTV 화면에서 사라졌습니다. 키온킹이 케이다 실종 전 약 30분 동안 12번이나 케이다에게 전화를 걸었던 점, 키온의 휴대폰이 케이다의 이동 경로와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고 키온 소유의 토요타 캠리가 수목원 근처에 여러 차례 방문할 때마다 키온의 휴대폰 또한 같은 위치에 있었던 사실이 드러나며 키온이 유력한 용의자로 떠올랐습니다. 수사의 압박을 느꼈던 것일까요? 10월 14일 케이다 실종 10일 만에 키온은 경찰서에 제 발로 찾아와 자수를 했습니다. 자신이 케이다의 실종과 현대차 화재에 연관이 있다고 인정했으나 자세한 이야기에는 입을 꾹 다물었죠. 10월 15일 경찰이 폐교 근처에서 케이다의 체크카드, 안경, 아이패드 커버, 휴대폰 케이스 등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케이다는 찾을 수 없었죠. 10월 17일 실종 13일째 케이다를 찾기 위해 경찰은 사례금 1만 달러를 내걸었고 키온은 납치, 스토킹, 타인을 향한 위험 초래, 감금, 증거인멸 등의 혐의로 보석금 250만 달러가 책정된 채 구금되었습니다. 그리고 익명의 제보자가 형사들에게 수색을 똑바로 안 했다며 다시 돌아가 학교 주변을 잘 살펴보라는 의미심장한 제보를 보내왔죠. 또한 이날 충격적 영상이 온라인에 퍼지며 키온의 과거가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Go away, don't come over here. Mm-hmm. Karen, call the cops. Mm-hmm. Mm-hmm. Call the... It's all these kids in here. Call the cops, you dumb. He coming around the window. Go that way, Cameron. Yeah, go away, bye. Go away, bye. Yep, bye. Bye. Keon out here.
2024년 11월 키온은 한 여성의 집에 무단 침입하여 그녀를 목졸라 살해하려고 했습니다. 키온은 해당 혐의로 구속되었으나 이내 보석금을 내고 석방되었죠. 얼마 지나지 않은 2025년 1월 이번에는 총기를 소지하고 다시 그 여성의 집에 찾아가 그녀를 납치하고 폭행했습니다. 이로써 다시 한번 그의 앞으로 체포영장이 발부되었죠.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첫 번째 액살 시도 사건으로 두 차례나 법원에 출석했던 키온 앞으로 이 납치 혐의에 따른 추가 영장이 발부되었다는 사실을 법원과 경찰 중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덕분에 그는 구속되거나 보석금이 증액되지 않은 채 두 번 모두 유유히 법원을 걸어나갔습니다. 그리고 2025년 2월 피해 여성이 법정에 출석하지 못하면서 폭행 영상 증거가 있었음에도 첫 번째 사건의 기소가 취하되었고 두 번째 납치 혐의에 대해서도 4월 키온이 경찰에 자수했으나 또다시 보석금을 내고 석방되었습니다. 다음 달 이 두 번째 납치 혐의에 대해서도 피해자가 법정 심리에 참석하지 않자 이 납치 혐의마저 기소 취하되면서 키온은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5개월 후 키온과 케이다가 만나며 더 큰 비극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다시 사건으로 돌아와 익명 제보를 받은 형사들은 다음 날인 10월 18일 폐교 근처 숲을 수색했고 그곳에서 아주 얕게 묻혀있던 케이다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부검 결과 케이다는 실종 당일 밤 머리에 총을 맞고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후 키온에게는 살인죄가 추가되어 살인, 강도치상, 무허가 총기 휴대, 총기 소유 금지 위반, 공공장소 총기 휴대, 불법 취득에 의한 절도, 장물 취득, 공무집행 방해, 사체유기, 증거인멸, 공모 총 11개의 혐의가 적용되며 보석이 불가능해졌습니다. 또한 과거에 허술하게 처리되었던 납치 및 폭행 사건들에 대해 재수사가 시작되었는데요. 케이다의 위치 정보가 수사 초반에 알려졌음에도 수사진이 케이다를 2주간 찾지 못했다는 사실과 익명 제보자가 누구인지 공범이 누구인지에 대해 대중들은 갑론을박을 벌였고 중대범죄를 저지르고도 유유히 빠져나온 현실에 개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현재 펜실베니아 검찰이 사형 구형에 대한 의사를 밝히진 않았으나 살인죄에 대해 유죄가 판결될 경우 가석방 없는 종신형이 선고될 전망입니다. 아직까지 공범에 대한 정보는 언론에 전혀 드러나지 않았으며 익명의 제보자가 누구였는지, 어떻게 정확한 매장 지점을 알았는지에 대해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keonking의 다음 법정 심리는 2026년 2월 2일에 예정되어 있으며 사건 당일 어떤 일이 발생한 것인지에 대해 더 많은 정보가 밝혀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신의 꿈을 향해 이제 막 사회에 발을 떼기 시작한 케이다. 허술한 법정 절차로 사회에 풀려난 위험인물을 만나 너무나 빠르게 세상을 떠나버린 그녀를 추모하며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